프로세스와 thread, 동시에 여러 개 돌릴 때는 어떻게 다를까요? 멀티프로세스는 프로그램을 여러 프로세스로 띄우는 방식입니다. 집 여러 채를 따로 짓는 것과 같죠. 한 집이 불이 나도 다른 집은 안전합니다. 멀티스레드는 하나의 프로세스 안에서 thread를 여러 개 돌리는 방식이에요. 한 집 안에 방을 여러 개 쓰는 것과 같죠. 자원 공유가 쉽지만 한 방에서 문제가 생기면 집 전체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멀티프로세스는 안정적이지만 메모리를 많이 차지하고, 멀티스레드는 자원 효율이 좋지만 하나가 잘못되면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크롬 브라우저는 탭마다 프로세스를 따로 띄우는 멀티프로세스 구조입니다. 반면 게임 서버는 동시에 많은 요청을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 멀티스레드를 씁니다. 안정성이 중요하다면 멀티프로세스, 성능과 효율이 중요하다면 멀티스레드를 선택합니다. 정리하면 멀티프로세스는 여러 집, 멀티스레드는 집 안의 방 여러 개입니다. 구독하고 다음은 동시성과 병렬성 개념을 이어가 봅시다.